언론 역사에서 특이한 기행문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 관계가 되느냐면은 최린이라는 사람이 기미 삼십삼 인의 하나고 손병희의 후계자입니다. 기미 독립운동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나중에는 친일로 변절하지요. 근데 이 사람하고 보성 전문에 지금 이제 고려대학교의 전신이지요. 그게 교장을 했는데 이 최린이 그 제자였던 이정섭이라는 사람이 세계 일주를 하면서 기행문을 계속 보내는 겁니다. 본사로 보내면은 본사에서 조선에서 조선으로라는 기행문을 시리즈로 이제 싣는 거예요. 이제 최린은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이 일어났는데 이십 년 칠월 십이일자 동아일보가 기미 삼십삼 인과 그 사십팔 인 전부를 사진을 입수를 해가지고 한 지면에 그 사람들의 사진을 쫙 다 냈어요. 근데 그, 그 사진 중에 손병희가 제일 위에 있는 거는 당연하고 그 바로 옆에 최린이 있습니다. 최린은 그만큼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제 거기는 또 사십팔 인의 하나인 최남선의 사진도 물론 들어있습니다. 동아일보에서 최린 재판 때 뭐라고 말하냐면 최린이 말한 거는 두 차례에 걸쳐서 네 사람이 회의를 했다. 거기서 최남선도 있고 나도 있고 뭐 이렇게 했다. 이런 진술을 했고, 독립은 지금 세계의 대세다. 그러므로 우리가 독립을 해야 돼서 독립운동을 했다. 이제 그런 진술을 아주 당당하게 했습니다. 최린이 형무소에 들어가 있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그런데 이정섭이라는 사람은 아까 말한 대로 최린이 보성학교의 교장 때에 거기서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 졸업을 하고 파리로 유학을 갔어. 칠 년 동안에 파리 대학에서 공부를 해서 학위를 받아가지고 왔어요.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관해서도 하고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하고 온 사람입니다. 그 돌아와서는, 돌아올 때도 벌써 신문에 기사가 이 사람 사진하고 같이 나고 이랬어요. 최남선이 만든 시대일보가 경영난으로 폐간이 되니까 이상협이라는 사람이 중외일보를 그 시설을 가지고 만들었는데, 원래는 시대일보인데 지금은 중외일보라는 삼 대 신문 중에 하나의 논설 기자가 됐어요. 국제문제 전문 기자고 대단한 인테리 기자인데, 최린이 천도교 지도자니까 최린은 무슨 목적이냐면 우리가 이 조선 안에서만 조선을 바라봐서는 안 되고 해외에 나가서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사는가 이걸 봐야 우리가 독립운동에 도움이 된다. 고로 세계 일주를 하겠다. 거기에 영어 불어 일어 다 하는 이정섭이 수행을 하면서 중외일보에다가 기행문을 현지에서 보내면 계속 싣는 겁니다. 우편 사정도 그렇고 따라가면서 그날 저녁에 또 써서 바로 붙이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시차가 많이 있어요. 어쨌건 우리 언론사에서 아주 처음 있는 특이한 기획을 해서 갔습니다. 근데 이정섭이라는 사람은 프랑스에서 자유주의적인 물을 먹고 왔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도 그냥 그 쓴소리를 막 합니다. 일본 총독부에서는 이 사람을 아주 주의 깊게 보고 있었어요. 한 사람의 다른 여성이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냐면 나혜석이라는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 화가입니다. 도쿄에서 미술학교를 나오고 자기 남편을 따라서 세계 일주를 합니다. 우연히 비슷한 시기에. 근데 나혜석은 부산에서 출발해서 저 대륙으로 해서 바이칼 호수를 거쳐서 러시아 땅을 거쳐서 저 폴란드로 해서 파리에 도착했어요. 근데 이 최린하고 어, 이정섭은 동쪽으로 가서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 대륙을 거쳐서 대서양을 건너서 영국으로 갔다가 아일랜드로 갔다가 파리로 갔어요. 거기서 만났습니다. 이제 우리가 알기에는 나혜석과 최린이 거기서 만나가지고 좀 부적절한 관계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그걸 많이 아는데 우리는 지금 그거보다는 최린하고 이정섭의 그 세계 일주 기행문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훑어봅니다. 이정섭은 칠월 이일에 이십칠 년 칠월 이일입니다. 서울을 출발해서 칠월 이십일일에 샌프란시스코에 도착을 합니다. 최린은 도쿄에서 출발해가지고 조금 먼저 샌프란시스코에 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합류를 해가지고 거기서부터는 이제 같이 다닙니다. 엘에이에 가서 어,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거기 상황도 보고 기행문도 보내고 쭉 대륙 철도를 타고 비, 기차 비행기 없을 때니까 대륙간 철도를 타고 저 나이아가라 폭포를 거쳐서 다시 내려와서 워싱턴 뉴욕으로 가서 대서양으로 건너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나혜석도 우리나라의 최초로 세계 일주를 가는 여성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혜석의 조선 여성 첫 세계 일주기라는 책도 나왔어요. 근데 나혜석은 그 가기 전부터 서양 화가로서 주목을 받고 있는 여성이에요. 그런데 부산에서 서울 왔는데 서울역에서 출발할 때는 어디 어디 간다 그런 기사가 났는데 거기 누가 있었느냐면은 우리 언론으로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기자로 알고 있는, 사실은 최초는 아닙니다만 두 번째인데 최은희라는 여기자가 나혜석을 전송하기 위해서 서울역에서 평양까지 같이 기차를 타고 왔어요. 둘 다 삼일운동 때 형무소에 들어가서 같이 조금 감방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더 이제 인연이 깊죠. 나혜석이 바이칼 호수 지날 때 최은희한테 보낸 엽서도 있고 이래요. 신문에 났습니다. 그 최은희는 그때 또 우리 사회적으로 여기자로서 아주 활동을 해가지고 많은 주목을 받고 있던 여성이죠. 중외일보는 본사 기자가 세계 일주 한다는 걸 사고로 아주 크게 일면에 내고 세계 일주 여행한다는 걸 이제 내보냅니다. 그 중외일보가 지금 다 보관돼 있지는 않아요. 근데 남아있는 중외일보에 나오는 세계 일주 기행문을 다 찾아가지고 날짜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시차가 벌써 거의 한 달쯤 돼요. 샌프란시스코 갔을 때 여기 뭐 일본에 갔던 기행문이 나오기도 하고 이러는데 전부 구십일 회가 연재되는 사이에 총독부의 금지 처분으로 중단됐는데 구십일 회 중에 십칠 회가 없어요. 지금 지면이 남아있지 않아서. 이렇게 했는데 육십구 회부터는 영국이고 팔십구 회에 드디어 이정섭이 공부했던 파리에 왔는데 프랑스 얘기도 다 쓰기 전에 그냥 중단됐습니다. 중외일보의 제일 회가 실린 게 팔월 이십일입니다. 한 달 뒤에야 첫, 첫 회가 실렸어요. 그 다음에 이십팔 년 이월 일일자가 런던에 도착했는데 런던 얘기에 그 맨 밑에 조금이 삭제가 됐어요. 뭐라고 썼냐면은 대영 제국이 앞으로 붕괴될 것인가. 이건 정말로 탁월한 안목입니다. 그때만 해도 대영 제국은 전 세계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인데 앞으로 여러 가지를 볼 때 식민지 이익과 편의를 도모하는 독립권한이 부여되기 때문에 영국의 결속은 더 견고해진 것으로 볼까 함에 대해서는 학자 간의 이론이 있다. 앞으로는 그 결속이 느슨해질 것이다 라고 본 거예요, 이정섭은. 이렇게 하면은 해지지 않는 대영 제국의 변하지 않을까 싶다. 작은 섬나라 왕국으로 변하지 않을까 한다. 지금 그렇게 됐어요. 근데 벌써 이십 년대에 이정섭은 그런 글을 써서 보냈습니다. 그때 이 부분을 깎아내버렸어요, 일본이. 왜냐하면 자기들도 영국을 본떠가지고 지금 조선을 식민지로 하고 만주를 앞으로 할 거고 쳐내려가는 판인데 이제 그걸 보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정섭의 전망이 아주 탁월합니다. 드디어 팔십일 회는 완전히 깎아버렸어요. 긁어낸 자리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정섭은 세계 일주를 떠나기 전에 사월에 칼럼을 하나 자기 중외일보에 쓴 게 있는데, 이게 마르크스주의를 비판하는 그런 그 칼럼을 하나 썼어요. 그 영국에 가서는 그 런던에 마르크스 묘비가 있잖아요. 거기도 찾아갔어. 조선에서 조선으로 기, 기사에 보면 자기 찾아갔다는 얘기가 그거 다 나와요. 자기는 마르크스에 대해서 뭐라고 비판했냐면, 공산화가 만일 전 세계적으로 된 이후에 정치제도가 어떤 제도가 들어설지 알 수 없다. 그 뒤까지 벌써 본 거예요. 이월 그 십구일자 팔십사 회도 보면 이 사람이 검열관이 요걸 어떻게 할까 이렇게 줄을 긋다가 불문에 붙인다 하는 도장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그 칼럼은 그냥 놔두자 해서 이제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일자 팔십육 회 요거는 싹 깎아버렸어. 검열관들이 쓴 비밀 기록이 있는데, 애란의 수도에서 자치에 만족하지 말고 최후의 목적을 달성하라, 요런 제목으로 돼 있는 건데 도저히 그냥 둘 수 없은 게 싹 깎아버렸어요. 근데 거기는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은 아몬 드 발레라라는 아일랜드 독립운동의 지도자입니다. 최린하고 이정섭이 같이 이 사람을 만나서 최린을 소개하기를 이정섭이, 최린이라는 분은 조선에서 아몬 드 발레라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이 사람은 아일랜드 임시정부 수반도 지내고, 어, 아일랜드 자유국 대통령과, 어, 아일랜드 대통령도 지내고 이런 제헌의회 의장도 지내고, 어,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을 잠깐 인터뷰를 했어요. 칼럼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싹 다 깎아버렸어요. 다행히도 깎기 전에 지면이 남아있어요. 지금 내가 말한 대로 그런 말이 들어있는 지면입니다. 팔, 팔십칠 회까지 가고 거기도 보면은 삭제하라는 부분이 붉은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거기는 자치에서 독립으로 아일랜드 수도에서 이정섭이 보낸 이런 기사가 문제가 됐다. 조, 조선이 그 자치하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 이제 이런 겁니다. 우리 민족 진영에서도 그런 건 또 반대예요. 아주 그냥 뭐 자치고 뭐고 없이 바로 그냥 어, 일본을 몰아내야 된다 이런 기운이 팽배한 때인데, 이광수 같은 사람도 이런 비슷한 소리를 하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민족 진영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어, 아일랜드 사정 서술은 혹은 삭제 혹은 압수의 비운에 처하여 오다가 지금 와서는 아일랜드 기행문은 일절 지상에 발표하지 말라, 이렇게 당국자가 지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써서 아주 직설적으로. 붓을 집어 던지고 싶은 생각이 있지만은 그래서는 기행문의 자살 행위가 된다. 내 마음을 좀 알아달라. 그걸 앞에 써놓고 연재를 계속을 했어요. 드디어 이십팔 년 삼월 일일자는 사고를 냈어요. 중외일보에. 본지에 연재 중이던 이정섭 씨 집필의 세계 일주 기행은 당국의 기휘에 저촉되어 계속 연재가 불가능하므로 구십일 회로서 중단한다. 결국 이제 파리에 왔던 걸로 중단이 되고 말았어요. 예, 이정섭이 또 쓴 이십팔 년 일월 일일자 아주 긴 논문이 있는데 독재적 민족운동을 제창한다 라는 논문이 문화면에 실렸는데 이건 아주 싹 다 깎아서 무슨 말을 했는지 예, 검열 기록에도 남아있지 않고 지면만 깎인 지면이 남아있습니다. 이정섭은 드디어 재판에 회부됐어요. 재판 결과 필화 사건의 구형이 육 개월 징역이 구형이 내렸어요. 육 개월 징역에 이 년간 집행유예다. 이걸로 결론이 나고 말았습니다. 최린은 이십팔 년 사월 삼일에 국내로 돌아왔어요. 최린은 나중 총독부 기관지인 매일신보의 사장을 지냈습니다. 파리에서 만났던 나혜석은 돌아와서도 여러 가지 미술 활동을 좀 했는데 드디어 삼십사 년에 최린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뭐냐? 채권 침해에 대한 위자료. 이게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결국 나혜석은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자기 자신만 그냥 나쁜 여자가 돼가지고 행려병자로 죽고 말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후에 나혜석의 기술적인 업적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다시 재평가가 돼서 나혜석이 자랐던 수원에는 나혜석 거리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